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대학과 직장과 많은 서밋 현장으로 Remnant 전도 제자들을 세워서 파송할 것을 기도하기 위하여 모였사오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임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잠깐 주신 말씀 묵상하면서 그 속에서 언약 잡고 힘 얻기를 기도하오니 우리 렘넌트들에게 힘을 주시며 우리 전도자들에게 힘을 주셔서 지금 현장의 역사는 네피림 운동을 이길 수 있을 만큼 영역을 회복하고 영권을 회복하여 권세를 사용하여 보좌의 능력으로 현장을 살리게 하옵소서. 주님, 이 밤에 하나님의 자녀들과 성령으로 내주하고 계시는 것을 오늘 우리가 실제로 확인하고 체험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능력으로 성령으로 확신으로 충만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번 주에 우리에게는 중요한 말씀들이 또다시 강단을 통해서 선포되었습니다. 그 중에 이 부 예배 말씀 붙잡고 어, 세상에 필요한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기도 제목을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는 필요한 사람이라는 이 단어가요, 너무 마음에 많이 와닿더라고요. 그리고 찬양 가사가 바로 떠올랐어요. 우리 선교대회 주제가 찬양이었잖아요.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 이 찬양 보면 후렴 가사 이렇게 나오잖아요. 세상에 필요한 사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사람. 그래서 세상에 필요한 사람이고 하나님이 보실 때 필요한 사람이고, 우리 고삼 렘넌트들이 바로 그런 렘넌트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이 정말로 필요로 하는 것이 무엇이냐? 사실은 이 복음 가진 한 사람이라는 말이거든요. 지금 세상의 상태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죽고 싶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실제 여러 가지 문제로 시달리고 있습니다. 중독되어 있습니다. 뭐 마약에 시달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사고가 나기도 합니다. 자살하는 사람도 너무 많습니다. 우울증에 시달리는 사람 너무 많이 있습니다. 청소년들 중에도 약 먹고 있는 사람 되게 많습니다. 죽고 싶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교회는 여기에 대해서 관심이 없고 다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는 여기에 대해서 답을 못 주니까 문 닫고 있는 상태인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실 리가 없잖아요. 너무 안타깝게 된 상황이거든요. 교회는 힘이 없어서 조롱을 당하고 문을 닫고 이렇게 하고 있는 가운데 현장은 지금 정신병, 특히 어, 네피림 운동으로 완전히 장악당해 있는 겁니다.
이게 지금 세상의 상태이기 때문에 오늘 여기에 빠져 있는 사람들을 건져내는 일을 하나님은 꼭 필요로 하신다. 이것을 우리 고삼 렘넌트들이 언약으로 붙잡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이 문제를 해결할 답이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대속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셔서 인생이 절대 해결할 수 없는 이 죽고 싶다 하는 실제 죽어 있는 이 문제, 운명 사주팔자의 문제를 해결한 것이죠. 어떻게 해결하셨습니까? 참 제사장으로서 죄로 인한 저주를 해결하시고, 참 왕으로서 사탄의 권세를 꺾으시고, 참 선지자로서 지옥 배경에서 인간을 건져내셨거든요. 그러니까 대속물 되신 예수 그리스도는 인생의 근본 문제, 모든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신 분이신 것입니다. 세상에 필요한 것은 이 복음이라는 거죠. 세상에 정말 필요한 것은 지식이나 경제나 명예가 아닙니다. 세상에 필요한 것은 쾌락이 아닙니다. 세상에 필요한 것은 이 문제 해결할 수 있는 오직 한 길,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이것을 알고 베드로가 고백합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당당하게 선포하죠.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누구든지 그리스도를 알고 믿고 영접하면 어떻게 됩니까? 누구든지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그럼 어떻게 됩니까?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 진리가 너희 말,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운명에서 해방되는 역사가 바로 이때 일어나는 거죠. 운명 사주팔자 모든 저주에서 해방되는 타임이 언제입니까? 대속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입니다. 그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는 것이 세상에 필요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어떤 현장을 살려야 되겠습니까? 살려야 할 대상입니다. 우리가 살려야 될 현장, 예루살렘부터 살려내라. 교회를 살려내야 되겠죠. 거기에 있는 성도와 제자들을 살려내라. 열두 제자를 먼저 살려내는 거죠. 성도들을 먼저 살려내는 겁니다. 그리고 후대와 미래의 재앙을 막아라.
이 후대 미래에 닥쳐올 운명과 저주의 문제를 해결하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음 주신 거거든요. 교회를 운명에서 건져내라. 성도들을 운명에서 건져내라. 후대와 미래를 운명과 저주, 사주팔자에서 건져내라. 그래서 무슨 답을 전달해야 됩니까? 일부 예배 때 주신 메시지입니다. 어떤 답을 전달해야 합니까? 그리스도는 우리를 과거의 운명에서, 오늘의 운명에서, 미래 모든 저주의 운명에서 해방시키셨다. 운명에 빠져있는 이 현장에 운명에서 해방되는 정확한 답을 전달하도록 우리는 렘넌트들을 훈련시키고 그 훈련된 렘넌트들을 현장으로 파송해야 되겠습니다. 결론에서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이삼칠 다민족을 살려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그러면서 중요한 인재들을 세워서 플랫폼으로, 파수망으로, 안테나로 현장에 파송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병든 자, 약한 자를 치유해야 되겠습니다. 병든 자, 약한 자, 무너진 자, 범죄한 자, 실패한 사람들이 살아날 수 있도록 우리는 이 일을 심부름해야 되겠습니다. 이삼칠 싸움이 치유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이 일을 위해서 내가 하나님께 어떻게 헌신하면 좋겠는가? 내가 하나님께 나를 어떻게 드리면 좋겠는가? 이것을 질문하다가 오늘 밤에 함께 응답을 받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약속 붙잡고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대학과 현장과 미래가 지금 운명과 사주팔자에 매여서 저주 속에 있습니다. 현장을 제대로 보고 현장을 제대로 파악하고 이 현장을 살리는 전도운동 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달라고 현장 보는 눈을 열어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이 현장에서 빠져나온 이 현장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이 복음의 해답으로 우리가 충만해지게 되기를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정말로 답을 가진 전도 제자들 되게 하옵소서. 마지막으로 그래서 이 답을 가지고 한국 사백 세계 이만 대학 살리러 가야 되기 때문에 이 일을 방해하는 흑암 세력을 결박하도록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사백 대학과 이만 대학이라는 현장, 그리고 직장, 산업, 경제 전문 분야 현장이라는 그 세상의 모습이 실제 이것이라는 것을 제대로 보고 살릴 수 있도록 기도 제목을 제대로 붙잡게 주옵소서. 여기에 전달할 수 있는 오직 그리스도의 해답으로 충만해져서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게 하옵소서.
이 일을 위한 학업이고 이 일을 위한 입시니까 하나님이 여기에 성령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같이 한번 합심해서 주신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 기도 제목 가지고 하나님 현장 제대로 보게 하옵소서 일 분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문제에 빠져 있고 우리 렘넌트들이 있는 현장이 실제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에 완전히 잡혀있는 상태에 있사오니 이것을 제대로 볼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여기서 빠져나오는 응답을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허락하셨사오니 빠져나오게 하는 전도운동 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을 주옵소서. 가야 할 대학이 바로 이 상태 속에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의 사백 개 대학, 세계 이만 개 대학을 잡고 있는 사탄의 권세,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의 권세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무너져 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렘넌트들이 이제 취업을 해서 직장으로 가는 렘넌트들도 있습니다. 전문 분야로 들어가야 할 렘넌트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옵시며 세밀하게 간섭하시고 치유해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어둠의 권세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결박되어 떠나게 해 주옵소서. 그래서 렘넌트들이 들어갔을 때 대학이 살아나게 하시며, 렘넌트들이 들어갔을 때 직장, 산업 현장이 살아나게 하시며, 렘넌트들이 들어갔을 때 서밋 인재 현장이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많은 사람을 살리고 많은 현장을 주께로 돌아오게 하는 그 응답의 주역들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이 일을 위해서 먼저 우리 렘넌트들이 삼육십일에서 벗어나는 응답을 확실히 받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이미 운명사주팔자에서 해방된 신분 가졌는데 이 신분을 가지고 사용할 줄 알게 하여 주옵소서. 권세 누리면서 하나님의 나라 실제 자기의 것으로 누리는 보좌화의 응답을 가지고 삼육십일의 모든 함정에서 빠져나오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모든 렘넌트들이 복음 충만하게 해주옵소서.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들에게 복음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 복음에 깊이 뿌리 내리게 하여 주옵소서. 이 복음으로 완전히 충만해지게 하여 주옵소서. 복음으로 견고해지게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자라는 사실이 렘넌트의 마음에 각인되게 하여 주옵소서. 렘넌트의 영혼에 각인되게 하여 주옵소서. 렘넌트의 삶에 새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복음이 오직이 되게 하옵소서. 이 오직 복음 때문에 유일성 재창조의 역사가 따라오게 해 주옵소서. 각인과 뿌리와 체질이 완전 복음으로 덮여지면 그때부터 세계를 살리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심을 누리게 하시며 그 이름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나라 임하는 것을 누리게 하시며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고 권능받고 땅끝까지 증인될 수 있도록 우리 렘넌트들을 이끌어 주옵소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복음으로 충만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기도하오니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응답을 받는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 현장의 역사는 흑암의 권세를 깨트릴 만큼 그리스도로 행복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합심해서 이 일 때문에 하는 학업에 하나님이 증거를 주옵소서. 문을 열어 주옵소서. 이 일을 방해하는 흑암의 권세가 무너지게 하옵소서. 중간고사 치고 있는 렘넌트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힘을 주옵소서. 합심해서 다시 한번 일 분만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귀한 복음을 우리에게 주사 이 복음의 능력을 가지고 현장을 살릴 수 있도록 나를 보좌화하는 응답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보좌화의 응답이 렘넌트 개인 개인에게 임하게 하옵시며 수험생들에게 임하게 하여 주사 이 보좌의 권세를 사용함으로 현장에서 흑암을 꺾게 하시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재앙 막는 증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저주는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게 하옵소서. 학업의 집중을 방해하는 사탄의 권세는 예수 이름으로 결박되어 떠나가게 하옵소서. 영적 집중을 방해하는 흑암의 권세가 예수 이름으로 무너지게 하여 주옵소서. 중간고사 치고 있는 렘넌트들을 돌보아 주시며 인본주의와 타협하지 않게 하시며 영적 서밋으로 반드시 세워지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감동되는 은혜의 날들 되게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복음이면 모든 문제를 해결한다는 사실, 이 복음 아니면 안 된다는 사실, 이 복음으로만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복음이 필요한 모든 현장에 은혜의 복음을 말할 수 있도록, 세상에 반드시 필요한 이 복음을 정말로 전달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고삼 렘넌트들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가야 할 대학 현장에, 가야 할 모든 서밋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옵시며 사탄이 미리 결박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늘의 천군과 천사가 파송되고 동원되기를 기도합니다. 이 밤에 기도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주께서 돌보아 주시옵시며 전도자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의인의 간구에 역사하는 힘이 많도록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 우리 렘넌트들을 위한 기도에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